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계묘년, 설날로 지났는데 이제 묘도화의 작용. 자, 계묘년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이 목기운에다가 이 중점을 맞춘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거든요. 목이라는 거, 지지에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활동 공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지라는 거, 그렇죠. 활동 공간, 직접적으로 내 몸으로 부딪히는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공부할 만하다, 운을 볼 만하다. 자, 계묘년은, 묘는 보통 도화살 이렇게 얘기하죠. 자, 오, 묘, 유를 보통 도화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에 기준되는 게 있죠. 아, 기준되는 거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영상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다 포함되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laughs> 다 포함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묘도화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작용을 할까요? 하나씩 알아봅니다. 일단 여러분들 삼합을 하셔야 돼요. 삼합. 삼합 아시죠? 자, 이렇게 사주 강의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른 채널에서도 아주 훌륭한 선생님들의 기본에서부터 아주 고급, 초고수 이렇게 얘기하는 데도 있던데요. 다 알 겁니다. 하지만 이 사주 공부라는 거는 계속 복습하고 계속 또 임상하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걸 보시면 아주 재밌을 거예요. 자, 삼합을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단 목의 삼합은 뭐예요? 해묘미 아시죠? 그리고 화의 삼합은 인오술 아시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잖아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렇게. 그리고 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사유축 있죠. 그리고 이 수라는 기운이 있습니다. 이거는 신자진입니다. 그러면 묘가 이렇게 묘가 왔다라는 거는 이게 도화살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찐도화라고 한다면 이 화의 기운 있는 분들, 인오술 분들, 자, 그러니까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한테는 이 묘년이 왔을 때 요거를 확실한 도화살이라고 한다라고 하고, 그리고 해묘미 분들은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이것을 장성살이라고 한다라고 하고, 일단 도화라는 이 기본이 있는데 묘가 그래도 나한테는 이렇게 작용을 하더라. 사유축 분들한테는 이게 역재월, 그래서 이걸 재살이다. 재살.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일단 재살. 그리고 수기운한테는 이것이 뭐냐면은 육해살이다. 이것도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신자진 분들은 안 그래도 뭐가 이게 삼재다 막 그러죠. 삼재인데 육해살로 통한다. 묘라는 글자가요. 그러면 이게 다 나쁜 거냐? 장성살이라 좋은 거고 도화살이라 좋은 거고 재살이라 나쁜 거고 육해살이라 나쁜 거냐? 그건 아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묘년이 왔는데 우리 띠로도 봤지만은 천간으로도 볼 수 있다. 천간으로 볼 수 있다. 그러면 천간으로 보는데 보통 여러분들 천간 하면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하죠. 이렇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해가지고 짝을 우리가 맺잖아요. 이렇게 갑을하고 병정하고 무기하고 경신하고 이렇게 오행 짝으로 묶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제가 보는 방법은 이런 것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 우주의 기운을 탁, 특히 지구의 기운을 이렇게 십자로 나눠보면 여기서 수생목하죠. 그래서 계수와 이 공간, 여기 공간에서는 갑목을 묶는다. 얘네들을 아까 말씀드린 뭐예요? 이걸 해묘미 운동을 한다. 얘네가. 그러니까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마치 갑이나 계와 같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위쪽 공간이죠. 여기 태양이 떠 있죠. 태양. 그러면은 여기가 화의 공간이다. 여기는 목의 공간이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는 화의 공간이다. 인오술의 공간이다. 라는 거고, 여기는 그러면 금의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금의 공간은 정화와 경금이 짝을 맺는다. 그리고 여긴 수의 공간이다. 그래서 여긴 신금과 임수가 짝을 맺는다. 그래서 여긴 마치 사유축과 같고, 여기는 마치 신자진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천간 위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천간 위주로 한번 봅시다.
그럼 내가 갑이다, 계다. 그러면 나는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묘라는 운이 왔을 때, 자, 묘는 여러분들 보세요. 이 지지로 보면은 지금은 천간을 그려놨는데 지지로 보면 묘는 여기 있어요. 묘는 여기 있다. 그러면은 자, 나의 목기운인데 이 갑이나 계수는요, 이 목, 묘목을 딱 얻었을 때 어떻습니까? 뭔가 장성살이라고 한다. 자, 요 그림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한 그림이에요. 이게 한난하다. 그리고 여기는 조습하다 이런 거예요. 자, 계묘년이라는 건 여기가 이제 습한 기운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계묘 찍어보세요. 그러면 습해졌네? 이제 사람들이 많이 뭉치네? 그리고 비밀이 없이 뭔가 이제 드러나는 쪽으로 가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벌써 여러분들 도시가스 요금 보세요. 이제 드러났잖아요. 오른다 오른다 해가지고 뭐 몰랐어요. 우리는 체감을 못했어요. 12월 달에 추운 날 많았죠. 보일러 그냥 틀었더니 이거 웬걸 평소에 10만원 나오는데 20만원이 나왔더라고요. 저도. 참 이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걸 좀 여러분들이 이게 아셨으면은 좀 아꼈을 텐데 이제부터 아끼게 되는 거잖아요. 드러나니까 아끼게 된다. <laughs> 이런 거고. 자, 그러면은 우리 갑 계분들은 어떻습니까? 계갑분들은 이게 장성살이라고 그래요. 이 묘가 왔다. 요렇게 우리한테 요렇게 왔다 설명드리면은 묘 왔죠? 장성살로 왔다. 이 묘가 왔을 때 갑이나 계 혹은 여기까지 그려볼게요. 해묘미 띠분들, 이분들에게는 묘가 장성살로 왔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 천간 대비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 전에 장성살이라는 건 뭐냐? 나한테 힘이 실린다. 요렇게 설명드려야 되겠네. 힘이 실린다. 내가 이제는 움직이려 한다. 움직이려 한다. 라는 거 있죠. 그리고 내가 움직이면서 애를 쓴다. 누군가 도와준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갑목은 묘목으로 왔으니까, 갑목부터 보면 묘목으로 왔으니까 이거를 양인살이라 그래요. 겁재이지만 양인살이다. 더 힘이 솟죠. 사주의 톡 기운이 이렇게 있으면 재물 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양인살 있을 때 뭔가 힘이 생기고 움직이려 하고 애를 쓰고 도와주는 세력이 있을 때 열심히 움직여서 돈을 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근데 계수는 뭐예요? 계수는 이 묘목이 이렇게 왔잖아요. 이건 수생목 하니까 식신이래요. 식신이 왔어요. 그러니까 식신 움직인다. 그러면은 내가 주도적으로 힘이 생겨서 움직이고 움직이려 하고 애를 쓰고 누군가 동료가 좀 도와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밑에 사람이 도와주는 걸도 있을 수가 있다. 자, 장성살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12운성으로 제일 꼭대기에 올라갔을 때입니다. 이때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이제는 장성살이라는 건 서서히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내려가는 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는 길에는 또 방법이 있다. 돈을 벌거나 이 관운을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최고봉에 올라왔을 때는 애를 써라. 물 들어왔을 때 노져라. 많이 움직여라. 애를 써라. 도와주는 사람들 있는 거 잘 봐라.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 그 사공간 봤죠? 그거를 먼저 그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을목과 병화를 볼 텐데 여기 보세요. 여기다 그려놓을게요. 여기는 계갑이고 이제 봤죠? 계갑, 해묘인은 봤고 을병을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정경 그려놓고, 그리고 여기는 신임 그려놓고, 여기는 금이고, 여기는 수고, 여기는 화다, 여기는 목이다. 그리고 을병인데 화기운이니까 인오술도 된다. 이런 거 보세요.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제가 쫙 그려놓을게요. 요 그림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한난, 조습 이런 거 강의할 때도 이 기준으로 다 강의합니다. 춘분, 추분, 동지, 하지. 이 24절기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24절기로 우리 이 사주팔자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을, 병이 있고 정경인데, 어? 토가 없네. 토는 화토, 동법이라 그래서 우리 병화 옆에 무토를 붙이고 정화 옆에 기토 붙인다. 그래서 기토가 약간 금 쪽으로 붙어 있고 무토는 화 쪽으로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을목, 병화, 무토 분들은 이 화의 운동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인오술, 피처링 인오술. 얘네들은 화기운이다. 인오술 화기운이 얘네들 묘가 왔을 때, 그려놔야 되겠네. 묘가 온 것을 바로 이것을 년살이라 그래요. 찐 도화예요, 이게. 찐 도화가 왔다. 여러분들에겐 도화살 오니까 어때요? <laughs> 일단 도화살 왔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막 뭔가 좀 애인이 생기나? 응? 뭐 이런 거 말고 우리가 활동하는 거, 일하고 돈 버는 거 일단 제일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애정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애정운은 잘 안 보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적용 한번 시켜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연살이 왔대요. 연살이. 이거는 뭐냐? 여러분들 여기 있죠. 그럼 묘목 어디 있다 그랬어요? 여기 있다 그랬죠. 묘목. 여기 있어요. 여기도, 여기 시커멓게 칠해놔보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임이 이렇게 가고 있다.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나는 얘를 경험해 본 거예요. 내가 과장인데 내가 신입, 대리 이런 거 경험해 본 거예요. 그러면 이 묘목이 들어왔다는 건 내가 경험한 것들이다. 공부한 것들이다. 지나쳐 온 것들이다. 지나쳐 온 것. 열심히 했으면은 이게 완전한 습득이 되어 있다라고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어린 것이다. 이거 어린 것이 들어온다. 이래서 도화에 애정운 들어오면은 좀 어린 사람 사귄다 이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어린 것이 들어온다. MZ가 들어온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회사 다니면 밑에 직원들이 많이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을목으로 봤을 때는 이 묘목이 들어왔을 때는 어때요? 이거를 건록지라 그럽니다. 힘이 생기는 거죠. 힘이 생기고 내가 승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목기운이 강해졌기 때문에 또 재물을 취하기에 괜찮다. 그것을 연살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십성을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본다. 자, 나한테는 건록지가 들어오는데, 내가 연살 도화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러면은 내가 누구한테 이야기할 때도 완전 좀 귀엽게, 그리고 어떤 상품을 팔 때도 신상품 막 이런 거 밑에 직원과 함께, 또 새로운 동료와 함께 이렇게 팔러 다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병화는 여러분들 뭐예요? 이게 정인이잖아요. 정인으로 들어왔다. 그럼 내가 공부한 것들이다. 그런 공부한 것들로 내가 이제 사회생활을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겪은 거, 내가 경험한 거. 그리고 정인이라는 거는 나를 좀 지탱해 주는 것도 된다. 내 윗사람도 된다라는 것도 돼요. 여러분들은 특별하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무토분들은 어떨까요? 무토는 목국토 하니까 이게 정관이에요. 정관을, 그러니까 내가 안 되겠다. 뭔가 이제 정신 차려서 해야 되겠다. 회사 열심히 그냥 다녀야 되겠다. 그거를 연살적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관 기운을 이 지지에서 정신 차렸으니 사람들한테 그냥 잘 해준다라는 거죠. 내가 여태까지 해온 것을 지켜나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정신 차린다. 정신 차린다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뭘 해도 시작하겠죠. 내가 공부한 거 가지고 유튜브 시작할 수도 있고, 그리고 좀 해왔던 거 다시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에요. 정신 차린다는 것이 이제 관적으로 봤을 때는 좀 그런 식이에요. 공부했던 걸로 한다. 내가 배웠던 거, 내가 전공했던 거 다시 한다. 이런 것이 있고, 또 식상적으로 정신 차리면 어디든 새로운 거 가서 알바하고 막 설거지 알바하고 막 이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재밌죠, 여러분들? 이게 다 해당이 되죠. 여러분들 적용시켜 보세요. 자, 정화나 그러면은, 기토부터. 기토, 정화, 경금은 금의 운동을 한다. 금의 운동을 하는데 이 해묘미에 장성살이 들어왔다. 이걸 뭐예요? 여러분들은 이게 재살이라 그래요. 재살. 재살이라는 것이 이게 참 안 좋아 보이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 반대의 기운이잖아요. 묘라는 거. 그쵸? 그러면은 뭐냐. 내가 어쨌든 간에 겪고 온 건데 조금 멀어졌어요. 얘네보다는 조금 멀어졌는데도 나는 노련함이 있다. 노련함이 있어서 이 회사 내에서 내가 어떤 그런 중책을 맡을 수 있다. 그리고 사업하는 분들이라든지 프리랜서 분들은 새로운 기회가 있다라는 것도 있어요. 사주팔자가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통용되게 공통적인 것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의 기운이 있을 때는 전쟁을 한다 그랬죠. 제가 그래서 새로운 기회 항상 항상 이게 정신 안테나 차리고 봐야 된다. 그리고 잠시 잊어버렸던 거 찾는다. 잊어버렸던 거 찾는다라는 개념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의외의 재물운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자, 재살이라는 거는 어때요? 겁재, 천지, 년, 월, 망장 뭐 이렇게 나가죠. <laughs> 재살 다음엔 천살이 있어요. 천살이라는 거는 윗사람의 도움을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은 겪어야 할, 내가 회사에서 아니면은 내가 뭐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은 겪어야 되는 고충은 있다. 재난은 있다. 재난? 어디 묶여 있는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 묶인 가운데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다. 자, 그러면 기토분들이 이 묘목을 봤을 때는 어쨌든 이거는 뭐예요? 편관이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편관이라는 건 여러분들만의 그런 자격 권리를 따낼 수 있다. 승진수가 있다. 조금만 내가 거기에 소속돼서 해오던 거 꾸준히 하면은 윗사람의 도움도 있고 재물운, 명예운도 얻을 수 있다. 한번 얻게 되면 여러분들은 크게 얻는다라는 것이 있죠. 그리고 정화분들은 어때요? 묘목이 왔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게 편인이라고 합니다. 편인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좀 생각이 많아질 텐데 그래도 좀 더 움직이고 유지하고, 여러분들 유지하는 게 좋아요. 또 여기 계묘년의 계자는 좀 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그래도 편관 편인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유지한다라는 걸 있어요. 물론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러분들 사주에 뭐 신금이 있고 유금이 있고 뭐 이런다 그러면 금을 지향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거 개발해도 되는 분들은 분명히 있다. 재물운은 있다. 이런 분들은 있어요. 확실히. 자, 그리고 경금분들을 보게 되면은요, 묘목이 왔다라는 거는 정재네요. 정재라는 건 좀 안정적이다. 안정적인 가운데에서 제사를 추구한다라는 것. 그래서 내가 사건 사고 일으키지 않고 그냥 이 시대가 원하는 것들을 좀 따라가 준다라는 것도 있죠. 그러면 나한테 보상은 온다. 의외의 재물운도 있다. 잊어버렸던 돈을 내가 받을 수가 있다. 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우리 아내분의, 배우자분의 덕을 좀 볼 수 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유축 분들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통용되는 부분도 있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소속된 분들 수기운이잖아요. 임수, 신금분들 보시면 여러분들은 어떤 살이라 그럴까요? 이거를 살을 여러분들 수운동 하잖아요. 수운동, 신자진 운동하는 분들이 이게 수생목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이럴 때는 뭐냐, 이게 망육천 그래가지고 이게 육해살로 나타나는 거예요. 육해살이다라는 거. 육해살은 뭔가 육합을 방해하는 느낌, 그리고 뭔가 이 삼재의 느낌 이런 거거든요. 안 좋은 게 아니고 육해살의 우리 긍정적인 부분부터 보자고요. 육해살이라는 거는 뭔가 좀 차분하게 연구한다 이런 거는 잘 되죠. 공부한다, 개발한다 이런 쪽으로는 여러분들이 승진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쪽에 전략 기획실 있는 분들은 이제 이 목기운을 보세요. 이 지표면에서 딱 목기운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누군가를 교육한다 이런 분들은 임용고시 본다 이런 거는 잘 되겠죠.
자, 육해살이라는 거는 내 몫을 반드시 챙기려 애를 써야 된다. 새로운 거 개발한다, 연구한다, 그리고 침투한다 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내 몫을 반드시 챙겨야 된다 라는 거 있습니다. 계획성을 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은 승산이 있다. 근데 그게 육해살이다? 그럼 너무 좋게만 얘기하는 거 아니냐? 라고 그러는데, 아이, 좋게 좋게 봐야죠. 육해살 안 좋은 거 그래요. 육해살 안 좋은 거는 뭐예요? 안 좋은 게 있을까? 육해살은 그래도 해, 6가지 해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이렇게 개발하고 연구하고 이런데 이게 쉽겠어요? 머리털 빠지죠. <laughs> 머리털 빠지고 내가 프리랜서 재택근무해야 되고 의자에 좀 땀차게 앉아 있어야 되고 또 친했던 사람하고는 좀 괴리감 생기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요. 나쁜 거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나쁜 대로만 갈 겁니까? 그렇지 않죠. 자, 수생목한다라는 건 그거예요. 새로운 것들을 개발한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별책 부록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신 차려야 된다. 이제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계묘년은 드러나요. 여러분들 하는 만큼, 욕심내는 만큼 돌아와요. 그리고 지금 겁살이고 뭐 육해살이고 삼재고 그러면은 이 모든 사람들한테 이것들은 다 와요. 이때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멈추나요? 여러분들? 이 우주에, 이 지구에 사는 지금 시간이 멈추진 않습니다. 자, 정신 차리려면 우리 식상적으로 정신을 차리느냐, 관인적으로 정신을 차리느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 잘 못 보신 분들은 이게 돌아가서 한번 보세요. 이 정신만 차리면 된다, 올해. 예, 그러면은 이 연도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여러분들은 빛을 발한다. 그리고 지금은 점성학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은 지금은 물병 시대이다. 물병 시대에 살고 있다. 이거는 뭐냐면은요, 4차 산업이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공부를 안 했어도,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안 했어도 내가 배달의 민족 해가지고 한 달에 500 번다. 그리고 N 잡로로 해가지고 한 달에 700 번다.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는 시대다. 물병 시대라는 것은 여러분들 그 천왕성, 이게 완전히 그거예요. 여러분들 사주에서 충 같은 느낌. 충인데 인신충 같은 느낌. 무언가를 개발하고 이런 4차 산업 해가지고 이렇게 인공위성이 얼마나 많이 떠다니는데요. 배달의 민족 하시는 분들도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죠. 내가 요리를 한다 그래가지고 계속 뭔가 좀 배달 안 하고 계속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장사해서는 안 된다. 좀 바꿔야 된다. 드러내야 된다. 나를. 새로운 거 개발해야 된다. 그리고 전기, 전자 이런 거 애써야 된다. 이제 전기차 많이 나왔잖아요. 이런 쪽으로 또 컴퓨터라 그러니까 좀 웃긴데 4차 산업 이런 거, 앱 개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묘에 도화살이 작용하는 계묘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여러분들 다 적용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 계묘년에는 열심히 하셔서 부자 되시고 승진하시고 그리고 가정에 경사가 있기를 저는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